박지현의 멜론 성인가요 주간 차트 탑. K-트롯을 세계로라는 목표로 열심히 뛰고 있는 킴스코프TV입니다. K-트롯을 세계로 31화는 박지현님 2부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신예 박지현님이 거물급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약진하며 멜론 성인가요 주간 차트 탑의 미스터트롯 멤버들 중 가장 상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멜론 트로트 주간 차트 9월 25일에서 10월 1일 기준에 따르면 박지현이 미스터트롯 준결승 신곡 미션에서 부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가 링크되며 같은 경연 출신 멤버들 사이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차트에 올라온 박지현님의 곡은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를 비롯해 못난 놈, 떠날 수 없는 당신, 거문고야 등 4곡을 차트에 올려놓으며 미스터트롯 멤버들 중에서 가장 높이 오른 주인공이 됐습니다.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선에 오른 박지현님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는 김종국님 한남자, 크러쉬, 뷰티풀 등 수많은 명곡을 뽑아낸 황찬희, 최민지가 선보인 곡입니다. 사랑에 빠진 남자의 오묘한 감정을 위트 있는 가사와 깜빡이라는 키워드로 풀어냈습니다. 박지현 특유의 시원한 가창력과 달달한 가사까지 겹치며 중독성 넘친다는 평가죠. 박지현님의 이런 행보에 가요계 관계자는 상위권에는 탄탄한 팬덤과 인기를 자랑하는 트로트 강자들이 대거 포진돼 있는 가운데 박지현님의 이 같은 기록은 매우 놀랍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이어 트로트 차트는 매우 탄탄해서 박지현같이 신인 가수가 뚫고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4곡에서 5곡 정도가 꾸준히 순위에 오르고 있다. 올해 가장 주목할 만한 트로트 가수가 아닐까 싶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K-트롯을 전 세계로 끌고 나갈 수 있는 유망한 보석 박지현님. 해외 많은 분들께 홍보할 수 있도록 더욱 많은 팬들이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박지현님을 해외로 더 많이 홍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